아이슬란드 링로드 요쿨살론 보트 투어. 아이슬란드 남부의 빙하 투어에는 여러 가지 액티비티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이고 모든 사람들이 편하게 참여할 수 있는 투어는 바로 빙하 보트 투어입니다. 육지에서 출발한 수륙 양용 보트는 호수로 미끄러지듯이 들어가서 호수 위를 떠다니는 다양한 모양과 크기의 빙하를 돌아보는 그런 투어인데요. 가이드는 빙하의 이름과 역사, 그리고 지구 온난화로 이제 이 아름다운 빙하를 볼 날도 몇 년 남지 않았다는 안타까운 설명도 함께 해줍니다. 투어를 하면서 빙하 조각을 우리들이 직접 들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도 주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아주 좋은 추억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똑순이와 함께 간 일행들은 이곳에서 세상 아름다운 노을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모두들 눈물이 날 만큼 감동의 물결이었죠.
But you never come on home.
빙하와 노을 그리고 호수가 함께 어우러져 정말 세상이 아닌 것처럼 우리가 사는 지구가 아닌 것 같은 그런 풍경을 감상하고 보트 투어를 마친 후에는 바로 이 근처에 있는 다이아몬드 비치로 향했습니다. 다이아몬드 비치는 블랙 샌드 위로 펼쳐진 빙하 조각들이 햇볕을 받아서 정말 다이아몬드만큼이나 반짝반짝거리는 신비함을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써니하고 해피한 여행, 간다 똑순이 아이슬란드 링로드 여행 함께 가시죠. 감사합니다.